3절입니다. 성도의 절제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도의 절제입니다. 먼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성도의 절제라고 했는데 여러분, 절제는 필수입니까? 선택입니까? 필수예요. 여러분, 성도에게 절제는 필수입니다. 절제를 영어로 셀프 컨트롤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딱 믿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끊임없는 자기 컨트롤이 필요해요. 자기를요, 계속해서 뭔가 제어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요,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오늘 메시지예요. 이 정말 중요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착각하는 게 그거였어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가 사해졌다. 거기까지 딱 좋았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 나는 죄를 사함 받았으니까 앞으로 무슨 뭘 하든지 간에 또 사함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방종으로 나아갔어요. 이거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는 거냐, 만홀히 여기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서 정말 그 사랑스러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기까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는데 그 가치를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난 마음대로 해도 된다. 어차피 또 사해 주실 거니까. 하나님을 정말 만홀히 여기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지 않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잖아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면 우리는 어디에 매어야 되냐면 하나님께 매어야 돼요. 여러분, 로마서 6장 16절에 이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디에 순종을 하냐, 거기에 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전에는 죄의 종이었어요. 죄를 지을 자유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자유가 아니라 종이었다는 거죠. 죄의 종에 눌려서 결국엔 그 마지막에 뭐냐, 사망입니다. 파멸이에요. 반드시 분열이 돼버립니다. 가정도 파괴되고 공동체가 파괴되고 내 인생이 파괴되고 건강이 무너지고 완전히 무너지게 사단이 그렇게 우리를 조장해요. 자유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사망이라고요. 맞습니까? 그러나 거기서 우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 자유가 이제 되었냐면 죄로부터의 자유가 되었고, 누구한테 매이게 되었냐면 하나님께 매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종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에 종이 될 것인가를 여러분 항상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디를 갈 것인가 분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종이 됩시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 셀프 컨트롤, 정말 자기를 컨트롤 하시기 바래요. 오늘 메시지가 그런 내용이거든요. 자, 보세요. 오늘 무슨 얘기를 먼저 하냐면 9장 24절부터 보니까 운동장에 다름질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당시 로마나 고린도나 원형 경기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스포츠가 있었어요. 스포츠. 고대 올림픽이 있었던 곳이잖아요. 그 곳이. 그래서 사도 바울도 지나가면서 그걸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 빗대서 얘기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24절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뭐하나니? 절제하나니.
그러면서 절제하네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썩을 면류관, 그들이 얻으려고 하는 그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도 그렇게 땀을 흘리고 절제하는데, 여러분 스포츠 선수들 4년 만에 있는 올림픽을 위해서 얼만큼 피와 땀을 흘립니까? 제가 이전에 보니까 그 선수 중에 여러분 스피드 스케이팅 금메달 딴 이상화 선수 아시죠? 야, 한 10년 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무릎을 찍으니까 연골이 아예 없어요. 아예 연골이 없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이 했는지 뼈가 부러진 상태에서 계속 뛰다 보니까 뼈가 붙었는데 뼈가 다 자라요. 다르게 자라고 있더라고요. 얼만큼, 그 의사가 놀래요. 이 정도로 연습을 했을 정도면 진짜 매일 8시간 이상씩 그냥 거기 무릎을 계속 무리를 줬다는 거예요. 그렇게 노력해서 따야 되는 게 금메달이런데 우리는 썩지 않을 승리관을 얻을 자들 아니냐. 그렇다면 당연히 절제해야 되지 않겠느냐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히 절제해야 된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뭔지 보세요. 26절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여기 26절 다시 보세요. 다름질할 때 뭐가 없는 것 같이? 향방 없는. 여러분 목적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적이 분명해야 돼. 우리 어디 갑니까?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 위하여 열심히 뛰어가야죠. 사도 바울은 그 목적이 분명했어요. 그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인간들의 인기와 반응에 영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가 함께 살펴봤지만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사도 바울을 힐난하고 비판하고 의심하고 그랬지만 굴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목적이 분명해요. 천국이라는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그럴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자기에게 박수를 치기 시작하고 주목하기 시작하잖아요. 천국이 안 보여요. 사람이 보이지, 눈치가 보이지, 물질이 보이지, 돈이 보이지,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요. 여러분 오늘도 썩지 않을 면류관이 보여야 됩니다. 정말 생명의 면류관을 딱 목표를 두고 여러분 우리는 뛰어가야 돼요. 열심히 뛰어가는데 여러분 뭐라고 얘기했냐면 27절에 참 무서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남들한테는 내가 다 전파한 이후에 내가 혹시나 버림을 당하지 않을까, 혹시나 내가 중도 탈락하지 않을까 나는 두렵다. 그럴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10장 1절부터 하는 얘기예요. 한번 보라. 역사를 한번 봐보자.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봐보자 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읽어봅시다. 10장 1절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은혜를 받고 정말 충만한 역사들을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정말 경험했잖아요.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여러분, 홍해를 건너면서 그게 세례를 받았다고 칭하거든요. 세례를 받았어요. 하나님과 이제 소통이 이루어졌습니다. 성막이 세워지고 거기서 주님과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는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런데다가 여기 보니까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고 돼 있어요. 음식을 마셨고 하늘에서 뭐가 내려오죠? 만나가 내려왔어요. 만나를 먹었고 메추라기를 먹었고 또 반석을 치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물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 반석은 뭘 상징하냐? 예수 그리스도. 그들은 예수를 믿는 자였다는 거죠. 성도였다는 거죠. 근데 그 뒤가 중요해요. 5절 동그라미 해놓을까요? 그러나요. 너무 안타깝죠. 시작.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게 정말 안타까움이에요. 아니, 성도로 출발했는데 왜 멸망을 당할까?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다 전파하고 내가 성도로서 열심히 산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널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에도 분명히 얘기하죠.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는가? 예를 들어서 이제 6절부터 얘기합니다. 자, 읽어봅시다. 6절 시작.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하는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본보기가 되라는 거예요. 이 본보기는 여러분 반면교사죠. 그들과 같이 가지 말라는 거죠. 그러기 위하여서 성경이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11절 한번 읽어보세요. 11절 시작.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 이 성경의 메시지는 그냥 너하고 전혀 상관없이 기록된 거 아니다. 이 역사를 통해서 너는 그 길로 가지 말라고 기록됐다. 여러분, 우리 그 길로 가지 맙시다. 그 길이 네 가지로 설명이 되고 있어요. 자, 7절 보세요. 첫 번째는 우상숭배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담과 같으니라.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가면서 그 광야를 거닐면서 우상숭배를 했다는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어냈죠. 그리고 거기서 뭐 했다는 거예요? 여기 진짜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여러분, 그 애굽에 있을 때에도 그 신전 앞에서 사람들이 막 뛰놀면서 즐기면서 막 음행을 저지르고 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 가운데도 있다라는 거예요. 신전 앞에서 그게 이제 거기 신전들이 많았잖아요. 그 신전 앞에서 막 우상을 숭배하며 먹고 마시며. 여러분, 이 세상에 나가서 이 먹고 마시는 것들이 다 우상 숭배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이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에 막 즐기면서 나아갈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당시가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에서 5,000년 전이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으면 하는 행동이 똑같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도 하나님 없잖아요. 똑같은 짓을 하는데 그게 첫 번째가 우상숭배인데 먹고 마시며 뛰노는 거예요. 편안한 자리 뛰노는 거. 편안을 추구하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신앙생활은 절대 편하게 가면 안 됩니다. 내 육체를 쳐서 복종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도 우리 27절에 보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넋을 놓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어떻게 될까? 여기 보니까 우상숭배가 다른 게 아니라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 뛰논다. 자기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편안한 대로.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8절 시작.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이런 모압 여인을 취하기 시작했어요. 그죠? 그 당시에 그 발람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갔어요. 모압 여인들을 취하기 시작하면서 음행이 막 팽배해졌습니다. 그때 제일 많이 죽었어요. 광야에서 23,000명이 죽였어요. 왜 여러분 음행을 하나님이 싫어하실까? 우리가 지난번에도 찾아봤지만 음행은요, 몸 밖에서 저지르는 게 아니라 몸 안에서 저지르는 기 때문에 이게 큰 죄입니다. 사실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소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23,000이나 죽이셔요. 여러분, 우리 음행을 정말 조심합시다. 음행은 반드시 영적 음행과 함께 가거든요. 그러니까 중심에 하나님이 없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여기서 거룩한 척 앉아 있어도 뒤에 가서 딴짓을 하게 돼요. 음행이라는 게 이게 하나를 바라보는 게 아니잖아요. 두 개를 바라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무너뜨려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음행 항상 조심합시다. 여기는 모든 사람을 다 해당됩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얼마나 그런 뉴스들이 많이 올라옵니까, 여러분? 이 음행에 대한. 오늘도 음행하지 않도록 여러분 내 마음을 다시 한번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9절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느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불뱀에게 막 물리기 시작했어요. 왜 그랬냐면 에돔 땅을 지나가려고 하는데 에돔 땅에 에돔 사람들이 비켜줘요, 안 비켜줘요? 안 비켜줘요. 거기서 이 백성들이 마음 가운데 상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막 이제 불평하기 시작하죠. 불평하는 것뿐만 아니라 모세를 막 궁지로 몰아버려요. 우리를 왜 애굽 땅에서 내보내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한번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봐라. 여러분, 이 시험한다는 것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저변에 우리가 기도할 때 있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나타나 보여주십시오. 막 우리 기도할 때 있잖아요. 여기에 기도에 우리의 차이점을 잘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하는 내용들은 다 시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힐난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보셔. 사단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했냐면 꼭대기에 올라가서 떨어져라. 그러면 천사가 구해주지 않겠느냐. 하나님 있는지 없는지를 쓸데없는 것으로 시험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잘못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 계십니다. 하나님 계셔요. 하나님은 진짜로 역사하실 부분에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우리 시험치 마십시다. 또 믿어야 돼요. 여러분, 이 시험하는 상태는 어떤 걸로 나가냐? 네 번째, 자, 읽어봅시다. 10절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하는 시키는 자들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뭐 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반드시 시험은 원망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내 마음 저변에 깔려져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 상황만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시험을 하게 되고 그것이 원망이 돼요. 불평이 돼요. 그 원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사라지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결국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하냐? 처음부터 우상숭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편해지면서부터 시작해요. 내 신앙이 편해지면서부터 시작하고, 두 번째는 음행하게 되고 옆에를 보게 되거든요. 시선을 단게 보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무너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시험하게 되고 결국에는 원망하고 떠나버리죠. 여러분, 우리 이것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뒤에 읽어봅시다. 자, 이 12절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여기 서 계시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거룩한 자리에 서 계시는데 여러분 우리 넘어질까 조심합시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모두 다 해당하는 거예요. 그들과 우리는 성정이 같아요. 우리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데 여기 뒤에 중요한 메시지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밖에 우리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자 하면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은 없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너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 것 같아서 입에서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지 아니다. 너 감당할 만하다. 반드시 감당할 만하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정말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자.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 원망의 입술을 멈추십시다. 어떻게 해서라도 불평을 멈추셔야 돼요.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기를 절제하고, 그래, 내가 편안한 자리에 있지 않고 다시 가야지. 다시 나아가야지. 아까 전에 우리 선생님 큐티 하셨는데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를 얘기하는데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보면 평범한 교회입니다. 그죠? 정말 평범한 교회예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잘못 가는 것들이 많아서 지금 안타깝거든요. 여러분, 우리 이거 계속 가십시다. 우리를 쳐서 복종해야 돼요. 어떻게 해서라도 여러분 떨어질까 조심하셔야 돼요. 버림받을까 조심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하나님, 내가 무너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얼마나 우리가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여러분이 매주 경험하지 않나요? 주님의 말씀 없이는 얼마나 우리가 세상의 것들에 얼만큼 빠져갈 수 있는지를 우리가 느끼지 않나요? 얼마나 세상의 유혹들이 많은지. 오늘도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 오늘 네 가지 기억합시다. 우상숭배 멈춥시다. 편한 자리 멈추시기 바라고요. 음행의 자리, 하나님의 시선을 두지 못하게 방해하는 음행을 멈추시기 바라고, 시험하는 걸 멈추시고, 오늘도 하나님은 계시다, 오늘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입술의 원망 불평 멈추시고 감사로 오늘도 바꿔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절제가 필수임을 믿습니다. 성도가 되었다고 해서 방종으로 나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정신을 바짝 차리라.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 가운데의 생활의 염려, 술 취함과 방탕함이 나에게 찾아와 그것이 덫이 된다 했습니다. 오늘 덫에 갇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신을 바짝 차리는 신앙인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몸을 쳐서 복종하기 원합니다. 정말 다름질하는 자같이 최선을 다해서 뛰어가게 하여 주옵시고 천국으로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혹시라도 내가 지금 천국 가는 길을 멈춰 있다면 다시 뛰기 원합니다. 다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기 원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사명에 집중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복음 전도를 멈췄다면 다시 한번 복음 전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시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restart, 다시 시작하는 시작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삼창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본보기를 주셨습니다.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깨우치게 하려고, 넌 그들과 같이 가지 말라. 혹시라도 과거에 그렇게 갔다면 이제는 아니다. 이제는 아니다. 이제는 너희는 건짐받은 자다. 다시 애굽을 향하여 가려고 하지 마라. 세상을 향해 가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